신명기 육 장 말씀입니다. 신명기 육 장 십 절에서 이십오 절 말씀입니다. 십 절에서 이십오 절 말씀, 같이 하나님의 말씀을 읽도록 하겠습니다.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네 조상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을 향하여 네게 주리라 맹세하신 땅으로 너를 들어가게 하시고 네가 건축하지 아니한 크고 아름다운 성읍을 얻게 하시며 네가 채우지 아니한 아름다운 물건이 가득한 집을 얻게 하시며 네가 파지 아니한 우물을 차지하게 하시며 네가 심지 아니한 포도원과 감람나무를 차지하게 하사 네게 베풀이 먹게 하실 때에 너는 조심하여 너를 애굽 땅 종되었던 집에서 인도하여 내신 여호와를 잊지 말고 네 하나님 여호와를 경외하며 그를 섬기며 그의 이름으로 맹세할 것이니라. 너희는 다른 신들 곧 네 사면에 있는 백성의 신들을 따르지 말라. 너희 중에 계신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는 질투하시는 하나님이신즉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네게 진노하사 너를 지면에서 멸절시키실까 두려워하노라. 마사에서 시험한 것 같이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를 시험하지 말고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희에게 명하신 명령과 증거와 규례를 삼가 지키며 여호와께서 보시기에 정직하고 선량한 일을 행하라. 그리하면 네가 복을 받고 그 땅에 들어가서 여호와께서 모든 대적을 네 앞에서 쫓아내시겠다고 네 조상들에게 맹세하신 아름다운 땅을 차지하리니 여호와의 말씀과 같으니라. 후일에 네 아들이 네게 묻기를 우리 하나님 여호와께서 명령하신 증거와 규례와 법도가 무슨 뜻이냐 하거든 너는 네 아들에게 이르기를 우리가 옛적에 애굽에서 바로의 종이 되었더니 여호와께서 권능의 손으로 우리를 애굽에서 인도하여 내셨나니 곧 여호와께서 우리의 목전에서 크고 두려운 이적과 기사를 애굽과 바로와 그의 온 집에 베푸시고 조상들에게 맹세하신 땅을 우리에게 주어 들어가게 하시려고 우리를 거기서 인도하여 내시고 여호와께서 우리에게 이 모든 규례를 지키라 명령하셨으니 이는 우리가 우리 하나님 여호와를 경외하여 항상 복을 누리게 하기 위하심이며 또 여호와께서 우리를 오늘과 같이 살게 하려 하심이라. 우리가 그 명령하신 대로 이 모든 명령을 우리 하나님 여호와 앞에서 삼가 지키면 그것이 곧 우리의 의로움이니라 할지니라. 아멘.
어제는 우리 쉐마에 대하여서 같이 나누었습니다. 모든 유대인들이, 하나님의 백성들이 아침 저녁으로 늘 즐겨 암송해야 되는 것, 그것이 어떤 것인가를 배우게 되었습니다. 쉐마를 보면은 바로 하나님이 한 분이시다. 그렇기 때문에 그 한 분 하나님 여호와 우리 하나님을 늘 섬기며 의지해야 될 것임을, 그리고 자녀들에게 또 부지런히 가르쳐야 될 것임을 그렇게 말씀해 주셨습니다. 그리고 또한 오늘 본문에서는 너희가 가나안 땅에 들어갔을 때 절대로 하나님에 대하여서 잊어서는 안 됨을 강조하는 것을 보게 됩니다. 하나님은 모세를 통하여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너희들은 그 새로운 땅에서 늘 하나님을 기억하며 하나님을 잊지 말 것을 그렇게 요구하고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실제로 하나님을 언제 잊어버릴 수가 있겠습니까? 오늘 본문 말씀을 보면은 이스라엘 백성들 가나안 땅에 들어가서 광야 생활과는 다른 정착 생활을 하게 될 것입니다. 또 하나님께서 준비해 주셨던 여러 가지들을 그들은 체험하며 또 그것들을 누리면서 살게 될 겁니다. 오늘 본문 말씀에도 보면 십 절에 내 하나님 여호와께서 내 조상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을 향하여 내게 주리라 맹세하신 땅으로 너를 들어가게 하시고 내가 건축하지 아니한 크고 아름다운 성읍을 얻게 하시며, 너가 건축하지 아니하였던 크고 아름다운 성읍을 너희들이 얻게 될 것이다. 십일 절에도 보면 채우지 아니한 것들을, 너가 하지 아니한 아름다운 물건들을 보게 될 것이고, 또 너가 파지 아니하였던 그런 우물들을 너희들은 보게 될 것이다. 갑자기 그들은 하나님께서 베풀어 주시는 그런 놀라운 것들, 또 실제적으로 여러 부유함 그런 삶들을 살게 될 것입니다. 그 땅에 들어가면은 풍요롭게 그렇게 살 수 있을 것임을 하나님은 말씀합니다. 특별히 가나안의 그 농경 생활을 잘 묘사하고 있는 그런 단어들이 등장합니다. 땅이 나오고 또 성읍이 나오고 집이 나오고 우물이 나오고 또 포도원, 감람나무, 이런 풍성한 것들을 이제는 그 땅에서 얻을 수 있다는 것을 전해주고 있습니다.
이 말씀을 보면은 마치 동화 속의 한 장면과 같습니다. 모험 소년들이 여러 위험 요소들을 다 제거하고 여러 고생을 하다가 그들이 새로운 땅에 도착해 보니까 사람의 인기척은 없는데 식탁에는 먹을 것으로 가득합니다. 방마다 보물이 가득 차 있습니다. 마음껏 음식을 먹을 수 있고 그 보물을 마음껏 가질 수 있게 되어집니다. 마치 이전에 경험해 보지 못하였던 꿈 같은 세계가 그들 앞에 펼쳐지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런데 그런 꿈 같은 곳에서 살아가다 보면은 잊어버리는 것 어떤 것입니까? 자꾸 그곳에서 살아가다 보면은 내가 처음부터 이렇게 살아갔을 것이다. 또 감사도 잃어버리게 되고 감격도 잃어버리게 되어지고 이와 같은 것들을 누가 베풀어 주셨는가, 그것을 잊어버리게 되는 것이 바로 사람의 성정이라 보게 되어집니다. 그렇기 때문에 본문을 통하여서 하나님께서는 너희가 새로운 땅에 들어가서 하나님께서 준비하시고 베풀어 주셨던 많은 것들을 체험할 때 꼭 잊지 말아야 할 것이 있다는 것을 분명하게 교훈하고 있습니다. 그것이 어떤 것이겠습니까? 먼저는 앞선 십 절에서도 보았듯이 그 땅이라는 것, 하나님께서 선조들에게 약속하셨던 것이고 분명 하나님께서 이와 같은 것을 너희들에게 베풀어 주셨다는 것을 잊지 말라는 것입니다. 자신들의 능력을 통하여서 자신들의 힘을 통하여서 그 땅에 들어온 것 아니라 전적인 하나님의 섭리라는 것을 너희들이 놓쳐서는 안 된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또한 십이 절에도 보면 너는 조심하여, 조심하여 너를 애굽 땅 종되었던 집에서 인도하여 내신 여호와를 잊지 말고, 광야 사십 년간의 그런 고난의 삶들도 너희들이 절대 잊어서는 안 된다는 것을 분명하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광야 사십 년이라는 것은 철저하게 하나님께서 그들을 직접적으로 보호해 주셨던 그런 역사이지 않습니까? 바로 하나님께서 그렇게 끊임없이 너희들을 돌보셨다는 것을, 보호해 주셨다는 것을 잊어서는 안 됨을 강조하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그 땅에 들어가서 그들이 어떤 삶을 살아가야 되겠습니까? 먼저는 십삼 절부터 보면 네 하나님 여호와를 경외하며 그를 섬기며 그의 이름으로 맹세할 것이니라. 너희는 다른 신들 곧 네 사면에 있는 백성의 신들을 따르지 말라. 그 땅에 들어가서는 철저하게 하나님만 경외하라는 겁니다. 다른 신들을 섬겨서는 안 된다고 그렇게 가르쳐 주지 않습니까?
그뿐이 아니라 그곳에 들어가면 여호와를 시험하지 말라. 십육 절에 보면 너희가 마사에서 시험한 것 같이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를 시험하지 말고. 마사에서 하나님을 시험하였다. 이것이 어떤 의미이겠습니까? 과거 이스라엘 백성들 출애굽하여서 마사에서 어떤 일이 있었습니까? 출애굽기 십칠 장 말씀을 보면은 그들이 물이 부족하다고 하나님 앞에 불평하며 원망했던 그런 경우들이 있었습니다. 이 마사의 사건이라는 것은 그들이 위기에 처했을 때 하나님의 주권을 의심하면서 그들이 불평했던 그런 과거의 기억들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그렇게 하나님의 능력을 의심하면서 불평하게 되어지는 그런 일들이 앞으로는 있어서는 안 된다는 겁니다. 새로운 땅에 들어가서는 그와 같은 불평하며 의심하는 그런 행동들이 절대적으로 필요하지 않다는 겁니다. 그뿐이 아니라 새로운 땅에 들어가서는 십칠 절에 보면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희에게 명하신 명령과 증거와 규례를 삼가 지키며, 철저하게 하나님께서 명령하셨던 말씀을 지킬 것을 요구합니다. 그리고 십팔 절 말씀 보면은 하나 여호와께서 보시기에 정직하고 선량한 일을 행하라. 하나님 앞에서 정직하며 또 선량한 일들을 행할 것을 그렇게 말씀하시는 하나님의 음성을 보게 되어집니다. 만일 그 땅에 들어가서 하나님을 잊어버리게 된다면은 어떻게 되겠습니까? 하나님을 잊어버리고 혹 그 땅 다른 신들을 섬기게 되어진다는 것, 그것은 곧 우상을 섬기게 되어지는 그런 결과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분명하게 하나님께서 그들에게 말씀하시기를 십오 절에 보면은 너희 중에 계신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는 질투하는 하나님이신즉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네게 진노하사 너를 지면에서 멸절시키실까 두려워하노라. 질투하시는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하나님 경외를 포기하고 다른 신을 따르게 된다면은 너희들이 멸절당하게 될 것이다. 그렇게 말씀하시는 음성 또한 보게 되어집니다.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들 그 새로운 땅에 들어가서도 끝까지 하나님 잊지 아니할 것을, 기억할 것을 그렇게 요구하고 있습니다. 편안한 땅에 들어가서, 풍요로운 땅에 들어가서 하나님 잊지 말아야 된다는 겁니다.
그런데 사람들은 연약하다 보니까 조금 풍족하다 보면은 하나님 잊어버리는 그런 경우들이 있습니다. 그런 점에서 우리 신앙생활 함에 있어서 별 문제가 없고 편안하다는 것, 이것이 위험의 시기라는 것을 분명 보셔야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들은 한시라도 잊지 말고 평안하고 어려움이 없을 때도 전적으로 하나님 의지하며 믿음으로 나아가는 그런 삶 꼭 필요하다는 것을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풍요로움 속에서도 잊지 말아야 될 것, 본문에서는 두 가지를 크게 가르쳐주고 있죠. 첫째는 하나님의 구원의 은혜, 십이 절에도 그렇고 또 이십일 절부터에도 보면은 과거의 압박 속에서 하나님께서 너희들을 구원하지 않았느냐, 종되었던 곳에서 너희들을 살려주시지 아니하였느냐. 오늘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어떤 경우에도 하나님의 구원의 은혜를 잊지 마셔야 되고요. 그리고 십삼 절에서 보여주듯이 어떤 상황 속에서도 하나님을 경외하며 하나님 의지해야 된다, 그렇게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오늘 우리의 삶 속에서도 이런 놀라운 구원의 은혜, 구원을 베푸신 하나님의 사랑을 기억하면서 여전히 우리도 하나님만 경외하며 하나님만 의지함으로 살아갈 수 있는 그런 은혜들이 우리의 삶 속에서도 있어지시기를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 말씀을 통하여서 들려주시는 하나님의 음성들을 우리가 듣게 되어집니다. 아버지 하나님, 이스라엘 백성들 광야 생활을 그치고 또 새로운 가나안 땅에서 살아갈 때 너희들이 꼭 잊지 말아야 할 것이 있다고 가르쳐 주시는 그런 음성들을 듣게 되어집니다. 그 땅에서 평안하고 또 배부를 때에 무엇보다도 하나님께서 베풀어 주셨던 구원의 은혜들을 잊지 아니하고 또 여기까지 인도하셨던 하나님의 도움의 손길을 놓치지 아니하며 전적으로 하나님 경외하며 의지해야 될 것을 가르쳐 주시는 그 하나님의 말씀들을 바라보게 되어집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을 향하셨던 그 명령뿐만이 아니라 오늘 우리들을 향하시는 하나님의 분명한 음성이라는 것을 우리가 잊지 않게 하여 주시옵고, 우리도 어떤 상황 속에서도 구원의 은혜를 베푸신 하나님의 놀라운 사랑들을 꼭 기억하며 감사함으로 살아가게 하여 주시옵시고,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만 경외하며 온전히 하나님만 의지하며 믿음으로 살아갈 수 있도록 하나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하루도 이렇게 기도로 시작할 수 있는 은혜를 베푸심에 감사를 드립니다. 오늘도 전능하신 우리 주님을 바라보며 믿음으로 굳게 설 수 있는 그런 하루가 되게 하시고, 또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그런 삶을 살아가도록 전적으로 하나님께서 우리의 삶들을 주장하시고 이끌어 주시옵소서. 기도하는 자들에게 약속해 주셨던 풍성한 은혜와 복들 오늘 우리가 누리며 감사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